삶은 누구에게나 끝이 있다. 하지만 마지막 순간에 이르러서야 비로소 깨닫는 진실이 있다. 오늘은 한 노인이 남긴 인생의 가르침을 따라가 보려 한다. 그 지혜 속에 니체의 말과 철학적 성찰을 더해 우리가 지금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함께 생각해보자. 첫째, 욕심은 채우면 채울수록 목마름이 커진다. 사람은 더 가지면 만족할 줄 알지만 욕망은 끝이 없다. 니체는 많이 가진 자가 아니라 적게 원하는 자가 부자다라고 말했다. 삶의 충만함은 욕심에서 오지 않는다. 오히려 욕심을 비울 때 마음은 편안해지고 비워진 그 자리에 기쁨이 들어온다. 둘째, 미움은 결국 자신을 파괴한다. 미움은 상대를 겨누는 것 같지만 결국 그 불길은 자신을 태운다. 니체는 원한은 영혼을 좀먹는 독이라고 했다. 중년 이후의 삶에서는 미움을 쌓기보다 이해와 용서를 택하는 편이 훨씬 자유롭다. 미움을 버릴 때 마음은 가벼워지고 삶의 무게도 덜어진다. 셋째, 불안을 내려놓아야 한다. 불안은 늘 미래를 붙잡지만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다. 현재를 사는 법을 잊게 만드는 것이 바로 불안이다. 니체는 살아있는 자는 견딜 이유를 가진다고 말했다. 그 이유가 있을 때 불안은 더 이상 나를 지배하지 못한다. 내일의 불안을 내려놓을 때 오늘은 비로소 온전히 나의 것이 된다. 넷째, 많이 가진 것이 행복을 보장하지 않는다. 재산은 늘어날 수 있어도 마음의 공허는 줄어들지 않는다. 니체는 행복은 소유가 아니라 창조에 있다고 했다. 가진 것을 자랑하기보다 의미 있는 무언가를 만들어낼 때 삶은 충만해진다. 행복은 밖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안에서 자라나는 것이다. 다섯째, 결국 남는 것은 따뜻한 인연뿐이다. 죽음을 앞둔 사람들은 재산이나 명예보다 곁에 있는 사람을 그리워한다. 니체는 우리는 사랑할 때 비로소 자기 자신이 된다고 말했다. 삶이 끝나갈 때 기억되는 것은 따뜻한 말, 진심 어린 눈빛, 함께한 순간들이다. 인연을 소중히 여기는 것이 곧 삶을 소중히 여기는 길이다. 여섯째, 젊음과 아름다움은 덧없다. 아무리 붙잡아도 시간은 우리를 늙게 만든다. 니체는 시간은 우리를 소유한다고 했다. 외모와 젊음에 집착하는 대신 내면의 깊이를 키우는 것이 더 오래 남는다. 중년 이후 필요한 것은 젊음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나이 들며 얻은 지혜를 빛내는 일이다. 일곱째, 살아있음 그 자체가 감사할 일이다. 하루를 시작할 수 있다는 것, 숨 쉬고 걸을 수 있다는 것, 그 자체가 선물이다. 니체는 삶은 감사할 만한 이유로 가득하다고 말했다. 크고 화려한 것만 감사하려고 하면 삶은 늘 부족하다. 작은 순간에도 감사할 수 있을 때 삶은 풍요로워진다. 여덟째, 내려놓음이 곧 자유다. 쥐고 있으면 잃을까 두렵지만 내려놓으면 두려움조차 사라진다. 니체는 자유란 스스로에게 부과한 법을 사랑하는 것이라 했다. 내려놓는 순간 삶은 더 단순해지고 단순해질수록 자유로워진다. 아홉째, 인생은 준비된 자에게만 의미를 드러낸다. 죽음을 외면하면 삶의 깊이를 알 수 없다. 니체는 삶을 사랑한다면 죽음을 두려워하지 마라고 말했다. 죽음을 준비하는 것은 곧 삶을 온전히 살아내는 것이다. 죽음을 직시할 때 비로소 매 순간이 선물처럼 다가온다. 열째, 마지막에 남는 것은 건강과 마음뿐이다. 재산은 가져갈 수 없고 명예도 무덤 앞에서는 아무 힘이 없다. 니체는 사람은 자기 영혼의 무게만큼만 산다고 했다. 몸과 마음을 돌보는 것이야말로 가장 큰 자산이다. 끝까지 함께하는 것은 결국 나 자신뿐이다. 마무리하며 한 노인의 명언은 단순한 조언이 아니다. 삶의 끝에서 남긴 말은 삶 전체를 꿰뚫는 진실이다. 니체는 삶의 예라고 말하라고 했다. 삶을 긍정하는 순간 우리는 비로소 자유롭다. 욕심을 버리고 미움을 놓고 불안을 흘려보내며 남는 인연과 감사 속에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중년 이후 우리가 지켜야 할 진정한 지혜다. 앞에서 살펴본 열 가지 지혜는 단순한 금언처럼 들리지만 실제로는 한 평생을 살아낸 사람만이 남길 수 있는 통찰이다. 노인이 마지막 순간에 남긴 말이 우리에게 울림을 주는 이유는 그것이 머리로 만든 문장이 아니라 온몸으로 겪은 경험에서 흘러나왔기 때문이다. 니체가 진리란 피로 쓰여야 한다라고 한 것도 같은 맥락이다. 피와 눈물로 체험하지 않은 말은 쉽게 흩어지지만 몸으로 겪은 말은 세대를 넘어 울린다. 욕심을 버려야 한다는 교훈은 그저 도덕적 가르침이 아니다. 많은 이들이 죽음을 앞두고 깨닫는 것은 더 가지려는 마음 때문에 정작 이미 가진 것의 가치를 잃었다는 사실이다. 평생 돈과 지위를 좇다가도 마지막에는 따뜻한 한 끼, 곁에 있는 사람의 손길이 더 소중해진다. 니체는 행복이란 무엇인가? 힘의 감각과 그것이 성장하는 느낌이다라고 했다. 더 많이 쌓는 것이 아니라 지금 있는 힘을 제대로 누리고 확장하는 것. 그것이 진짜 만족이다. 미움을 버리지 못한 채 인생을 마무리하는 사람은 얼굴에 고통이 남는다. 관계에서 받은 상처를 품은 채 살아가는 동안 그 상처는 자신을 옭아매는 족쇄가 된다. 현대 심리학에서도 미움은 가장 큰 자기소모적 감정이라 말한다. 그것은 상대방이 아니라 결국 자신을 병들게 만든다. 니체가 원한은 인간의 가장 깊은 쇠약함이라 표현한 까닭도 여기 있다. 원한을 놓는 순간에야 비로소 자유가 찾아온다. 불안에 사로잡힌 삶은 끝없이 흔들린다. 미래를 준비하는 일은 중요하지만 불안을 붙잡고 사는 것은 현재를 망가뜨린다. 나이가 들수록 알게 되는 사실은 결국 삶의 많은 일들은 내가 통제할 수 없다는 것이다. 니체는 우리는 왜 사는지를 아는 사람은 어떤 상황도 견딜 수 있다라고 했다. 불안을 줄이는 길은 미래를 예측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왜 살아가야 하는지 그 이유를 찾는 일에 있다. 재산과 소유의 한계도 분명하다. 가진 것을 늘려도 공허함은 줄어들지 않는다. 오히려 소유는 새로운 불안을 만든다. 재산을 지키려는 두려움, 남과 비교하는 시선 속에서 자유는 사라진다. 니체는 부는 우리를 자유롭게 하지 않는다. 다만 스스로의 노예가 될 뿐이다라고 했다. 결국 진정한 자유는 소유에서가 아니라 창조와 자기 실현에서 나온다. 인연의 소중함은 삶의 마지막에 더욱 분명해진다. 죽음을 앞둔 이들이 후회하는 것은 돈을 더 벌지 못한 것이 아니다. 오히려 사랑하는 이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지 못한 것에 대한 아쉬움이다. 니체는 우리는 사랑할 때만 존재한다라고 했다. 사랑이야말로 삶을 끝까지 지탱하는 유일한 힘이다. 젊음과 아름다움은 붙잡으려 할수록 더 빨리 사라진다. 그러나 나이가 들수록 내면의 깊이가 얼굴에 드러난다. 한 사람의 표정은 그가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를 말해준다. 니체는 모든 깊은 것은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했다. 내면을 가꾸는 시간이 결국은 가장 오래 남는 아름다움으로 돌아온다. 삶 자체에 대한 감사는 나이가 들수록 더욱 깊어진다. 숨 쉬는 것, 걸을 수 있는 것, 아침에 눈을 뜰 수 있는 것조차 축복이다. 현대 심리 연구에서도 감사하는 태도를 지닌 사람이 삶의 만족도가 훨씬 높다고 한다. 니체의 말처럼 살아있다는 것 자체가 기적임을 느낄 때 일상의 사소한 순간조차 황홀한 선물이 된다. 내려놓음이 자유라는 말은 단순한 말이 아니다. 권력, 명예, 욕망을 내려놓을 수 있을 때 오히려 남은 시간이 더 풍성해진다. 니체는 큰 영혼은 자기 자신에게 법을 내린다라고 했다. 남이 준 틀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남기고 떠나는 것이 자유다. 죽음을 준비하는 태도는 삶을 더 선명하게 한다. 죽음을 외면하는 사람은 현재를 피상적으로만 산다. 하지만 죽음을 직시하는 사람은 지금을 더 강렬하게 붙잡는다. 니체는 삶을 사랑한다면 죽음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했다. 죽음을 준비하는 일은 삶을 무겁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삶을 더 소중히 느끼게 하는 힘이다. 마지막에 남는 것은 건강과 마음뿐이다. 재산도 명예도 무덤까지 가져갈 수 없다. 남는 것은 어떻게 살았는지, 어떤 마음을 품었는지다. 니체는 사람은 자기 영혼의 무게만큼만 산다라고 말했다. 영혼의 무게를 가볍게 하는 것은 선함과 사랑, 그리고 자기 긍정이다. 결국 한 노인의 가르침은 단순히 죽음을 앞둔 고백이 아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지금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알려주는 거울이다. 욕심을 줄이고 미움을 놓고 불안을 버리며 인연과 감사, 사랑을 품으라는 가르침은 철학자 니체의 긍정과도 닿아 있다. 그는 삶에 대해 예라고 말하라고 했다. 삶을 긍정하는 그 태도가 있을 때 우리는 언젠가 마지막을 맞이하더라도 후회 없는 발걸음을 남길 수 있다.